예전에 옛날에 유행이었잖아. 나중에 가서 아, 할 걸 그랬네요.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지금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그래야 나도 설명할 맛이 나죠. 오늘 평소에 못 봤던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. 그만큼 장이 혼란스럽다는 얘기겠죠. 그쵸? 제가 뭐 방송상에서나 종목을 쉽게 드릴 수는 없고 힌트 정도 드릴게요. 오케이? 첫 번째로, 자, 미국 주식이어야 한다. 뭐 당연히 미국 주식 추천해달라고 했으니까. 예. 첫 번째로 포함은 안 시킬게요. 예. 나스닥 1에서 100 안에서 select해라. 오케이? 요즘 미국 주식에서 뭐가 무슨 메타가 핫했죠? 미국 주식 중에서 뭐가 무슨 메타였죠? AI 메타였어요. 근데 여기서 어떤 메타로 갈 거냐면 이제는 그 부속품 메타로 생각하세요. 뭐 제가 방송에서 계속 언급을 했어요. 그쵸? 방송에서 제가 좀 좋아 보인다는 종목 라이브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했어요. 여러분들도 언급하지 마세요. 네, 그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덱스 공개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질문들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예전에 옛날에 바이오 메타 유행이었잖아. 예, 옛날에. 요거 진짜 나중에 이 영상이 어떻게 좀 돼서 회자가 될 줄은 모르겠는데요. 나중에 그 바이오 메타가 한 번 더 올 것이다. 근데 그 바이오가 바이오가 아니에요. 바이오 X, 유전학. 예, 이 유전학 관련주 요거 한번 공부해보세요. 예, 유전학. 요게 이제 새로운 메타로 떠오를 겁니다. 이 바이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바이오랑 달라요. 유전학이랑은. 이 유전학에 그 관련된 테크놀로지가 상당히 부상할 것이다. 오케이? 그러면 제가 지금 하나, 둘, 두 개 정도. 솔직히 두 개가 아니라 종목 한 10개, 10개는 넘게 추천을 한 것 같은데요. 아, 이게 종목을 딱 그냥 말을 하고 싶은데 이게 뭐 나중에 문제가 될까봐. 예. 자세한 종목 같은 거는 제가 뭐 정예방이든 공개방에 있는 힌트만 드릴 수 있고, 예, 정예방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고, 요거, 예, 요것만 좀 인지를 하시면 좋겠다. 예.